중국 청도에서 한국의 맛과 문화를 알리는 축제가 열렸습니다. 김치와 대형 비빔밥 만들기 체험부터 다채로운 공연과 청소년 예술제가 펼쳐진 한중 교류의 현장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배추에 양념을 정성껏 버무리며 김장 체험을 즐기는 참가자들. 정성껏 만든 김치를 든 참가자들의 얼굴에는 즐거움이 가득합니다.
김치 만들기 행사에 참석하신 분들은 각자 만든 김치를 직접 가져가시면 됩니다. 다만
한국의 다양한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이곳은 청도 한국인회가 준비한 한국주간 미식축제 현장. 지난 이천사 년부터 시작된 이 축제는 동포사회에 활력을 불어넣고 한국과 중국이 문화를 나누는 의미 있는 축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우리 칭다오에서 영업하는 우리 한국 식당들이 미식 주간 행사를 개최하여 우리 K푸드의 맛과 아름다움을 한국과 중국 국민들에게 널리 알리는 그런 행사가 될 것으로 생각하고.
사흘간 이어진 축제에는 오천여 명의 발길이 이어졌는데요. 동포는 물론 중국 현지인들까지 한자리에 모여 한국 음식과 문화에 대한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미식축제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대형 비빔밥 만들기. 양국 관계자들과 참가자들이 한마음으로 비빔밥을 완성하며 화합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청도에서 십칠 년을 살면서 처음 와봤어요. 바빠서 못 왔었는데 와서 한국인으로 외지에서 살아가는 자부심을 많이 느꼈고 고향에 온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이런 행사가 계속 됐으면 좋겠어요.
무대 공연도 이어졌습니다. 한국에서 초청된 팀의 태권도 시범과 합창 공연, 현지 청소년들의 K-팝 커버 댄스와 밴드 공연까지 관객들은 뜨거운 박수로 화답했습니다.
首先，文化差异特别大嘛，毕竟两国的文化不一样。如果说有这样的活动比较多的话，互相肯定会多一些了解啊，因为每个国家都有每个国家的特色，还有乐趣，我们都可以去通过今天这个活动去了解对方。
산동성 최대 경제도시이자 대표적인 한인 거주지 중국 청도. 한중 수교 이전부터 우리 기업들이 진출해온 곳인 만큼 앞으로도 다채로운 행사를 통해 양국을 잇는 가교가 되고 있습니다.
다 어우러서 가는 문화가 돼야만이 교민사회가 조금 더 발전할 수 있고 교민들하고 중국 분들이 함께 다채롭게 문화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청도에서 열린 한국주간 미식축제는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함께 어울리며 두 나라의 우정을 한층 더 돈독히 한 시간이었습니다.